여기 있다. 씨몽키 키우기. 맞지? 씨몽키 키우기. 펌프, 스푼, 어항, 먹이, 수질 정화제, 그리고 알. Go go go.
네, 씨몽키 키트 저희 집으로 가지고 왔고요. 사실 이 씨몽키라는 거는 이 별명으로 불리는 명칭이고요. 원래 명칭은 아르테미아라고 하더라고요. 아르테미아. 그리고 brine shrimp라고도 불리는 그런 생물입니다. Brine shrimp 같은 경우는 우리 어항에서 키우는 물고기 밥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부분 이유가 여기 찢었어요. 여기.
알았어. 지금 여기는 살짝 뜯어져 있는데 저희 2호가 빨리 보고 싶어 가지고 살짝 찢어놨네요. 키트 여기 사용상 주의사항 보시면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는데 이 글들은 꼭 반드시 잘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씨몽키가 잘 크라고 정수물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내용 보시면 정수기 물이나 뜨거운 물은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냥 수돗물로 사용하라고 적혀 있네요. 반대편에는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럼 시키는 대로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적혀 있네요. 수돗물을 보충해 주세요. 정수 사용 금지. 그럼 일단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뜯어볼게요. 지금 씨몽키 키트 안에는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굉장히 귀여운 사육통이 있고, 그 다음에 씨몽키 먹이 스푼, 그리고 공기를 넣을 수 있는 스포이드가 있고, 수질 정화제 알, 그리고 씨몽키 먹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키는 대로 수돗물을 용기에 4분의 3을 채우고 1, 2 봉투 속 내용물을 다 넣은 후 잘 저어주세요. 일단 시키는 대로 해볼게요. 일단 물을 채우고 슈 수질 정화제랑 알이 들어있는 봉투를 넣었고 잘 저어줄게요. 지금 흰색 가루 같은 게 보이는데 이건 아무래도 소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섞고 나서 자세히 보니까 굉장히 작은 점들이, 검은색 점들이 보이는데 이게 알인 것 같아요. 그죠? 1번, 2번 봉투를 놓고 나서 부화는 2일에서 8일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네요. 그럼 알이 부화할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우, 하루 만에 부화한 씨몽키. 이어이. 상자에 적힌 안내문에서는 2일에서 8일 정도 지나면 태어난다 그랬는데 저희가 이번에 사온 씨몽키는 하루 만에 부화해버렸어요. 하얀색 점처럼 둥둥둥 떠다니는 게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시면 하얀색 점들이 아주 천천히 유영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배경을 좀 까맣게 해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대충 세어보니까 한 30마리 정도 부화한 것 같은데 바닥에 보면 아직 부화하지 않은 알들이 조금 보이긴 합니다. 그럼 며칠 더 기다려보고 얘네들이 얼마나 더 커질지 좀 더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손이랑 비교해보면 얘네들이 얼마나 조그만지 실감이 되실 것 같아요. 엄청 작죠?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좀 더 크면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작아서 어떻게 생겼는지도 좀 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짜자잔! 알에서 부화한 지 4일 된 씨몽키입니다. 설명서에 있는 씨몽키 사진처럼 형태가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알에서 부화한 지 4일째 되는 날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 씨몽키의 첫 브리딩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박스에 보면 씨몽키가 태어난 지 4일 후부터 먹이를 주라고 적혀 있어서 시키는 대로 먹이를 처음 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씨몽키 먹이. 자, 그럼 첫 먹이 투입. 과연 얘네들이 먹이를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먹이는 넣어뒀고요. 첫 브리딩을 하고 한 4, 5일 뒤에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수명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된다고 하니까 아마 지금 사이즈가 다 큰 성체는 아닐 거예요. 이쪽으로 하니까 좀 더 잘 보이네. 다이소에 가면 누구나 구매할 수 있는 씨몽키 키우기 키트였고요. 나중에 좀 더 얘네들이 크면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씨몽키 평균 크기가 1cm에서 2cm 정도 된다고 하니까 나중에 완전 성체로 성장을 하면 영상을 추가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한눈에 봐도 씨몽키가 굉장히 성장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씨몽키가 지난번에 알에서 부화하고 한 3, 40마리 정도 이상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누가 봐도 셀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적은 걸 알 수 있는데, 왜냐면 다 죽은 게 아니라 개체들이 태어나면 큰 애들이 나중에 태어난 개체들을 잡아먹는 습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눈에 보이는 씨몽키 숫자는 정확하게 7마리가 생존해 있습니다. 지금 한 달이 지났으니까 앞으로 이 7마리는 이제 한 달 남았네요. 얘네들 수명이 약 2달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제 볼 수 있는 날도 한 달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대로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돋보기를 한번 대볼게요. 뿅. 거의 다 뭐 성장을 했다고는 해도 너무 조그매서 잘 안 보이네요. 근데 확실히 한 달 정도 되니까
지난번에 부화한 지 3, 4일 정도 됐을 때보다 형태가 제대로 보입니다. 아직 태어나지 못한 그 검은색 점처럼 보이는 그런 알들도 보이긴 하는데 아마도 얘네들은 무수정 씨몽키 알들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얘네들은 아무래도 태어나지 못하겠죠. 중간중간에 오른쪽에 보면 굉장히 코딱지만한 씨몽키가 있긴 한데 얘네들은 최근에 태어난 씨몽키로 보이는데 아마도 조만간 태어난 지 한 달 된 그런 씨몽키들한테 아마 잡아먹힐 거예요. 얘네들의 자연의 섭리겠죠. 다이소에 가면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씨몽키 키트였고요. 물론 씨몽키는 정식 명칭이 아니고 아르테미아라고는 하지만 한 번쯤은 사육을 해볼 만한 그런 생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